이렇게 들어가면 돼? 봐봐, 생각 좀 해봐.
온 가족의 힘을 합쳐 집안으로 옮기는 것은 부엌 싱크대. 엄마를 위해 목수인 아빠와 딸이 공들여 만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작품이다. 완성된 부엌에 가장 기뻐하는 이는 역시 엄마.
여보 너무 좋아.
응.
어, 상관 너무 했어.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네.
김눈 수고했어, 수고했네. 집에 어쨌든 완성이잖아요. 집도 지었는데 가구까지 직접 손으로 만든 걸 쓰니까 좋죠. 남편의 애정을 아주 많이 느낍니다. 수고했어, 정말 너무 고맙다. 음, 응, 어, 여보.
저기 아버지.
다섯 가족이 함께 지어가는 집. 그곳에서 행복한 산중 일기를 써내려가는 특별한 가족을 만나보자. 녹음이 짙게 깔린 산속. 분홍색 외벽에 이국적인 집 한 채가 눈에 들어온다. 이 집엔 어떤 가족들이 살고 있을까?
빨랑 오라고!
아버지 김창옥 씨의 부름에 세 아이들이 쪼르르 달려가는데
진짜 가볍다. 그지? 어휴, 어휴, 등에 질라고? 그렇지.
이거 등에 질 수 있을까나?
그 질질 끌고 가야 될 텐데도 바닥을 보고 바닥만 보고 가야 될 텐데도.
됐어.
아! 잠깐만, 나봐. 으, 다다다다다. 오, 나는 오, 고만스.
어.
자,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야, 어깨 줘.
오케이. 좀 말도 안 되네.
어깨가 훨씬 나아.
어깨 나갈 거야 아마.
너 십자가, 어.
예수님, 그만. 우와.
자신의 키를 훌쩍 넘는 나무와 힘겨운 씨름을 하는 막내 천둥이.
이건 차에서
그에 반해 첫째 누나는 나무 두 개도 거뜬하다.
그냥 가, 두 개만 가지고.
하나 더 올려봐.
어? 좀 무거울 것 같은데. 어, 이건 뭐 무겁진 않다. 어, 이제 자세가 나온대. 그렇지? 역시 큰 누나 역시 다르다. 응? 창고에 막 쓰는 나무인데 다 버려.
네.
이거 막 집 짓긴 뭐 하거든요. 써야지. 안 그러면 이거 다 땔감 정도밖에 안 되는 나무.
음.
아깝죠? 그렇게 쓰게.
네, 아이들이 짊어지기는 좀 버거워 보이는데요, 나무들이?
조금 버겁긴 하죠. <laughs> 그래도 어떡합니까? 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해야 돼요. 할 수밖에 없으면 하, 해야 되는 거죠, 뭐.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 가족들만의 힘으로 집을 짓다 보니 아이들도 어느새 훌륭한 일꾼이 되었는데 그래도 막내 천둥이는 영 힘이 붙이나 보다. 어떻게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해내는 아이들. 아버지 김창옥 씨는 고맙고 대견하다.
요즘에는 하도 해서 그냥 당연히 자기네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이제 먼저 세뇌가 돼가지고 처음엔 좀 궁시렁거리고 그러더니 지금은 어쨌든 둘이 이제 티닥거려요. 네가 해, 내가 해. 네. 그래도 어쨌든 해요.
둘째 수로와 셋째 천둥이는 목재 옮기는 일을 끝내고 지쳐버렸는지 나란히 곤한 잠에 빠져들었다. 그 사이 아버지 김창옥 씨는 본격적으로 창고 짓는 작업에 열중하고 있다. 혼자 하기에는 벅차 보이는 일. 하지만 그의 곁에는 아들만큼 든든한 첫째 딸 눈이가 항상 도움을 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역할, 공사의 총감독인 아내도 있다.
어, 고정이 안 됐네 거기. 위에도 한번 쳐줘라.
내가 치는 게 더 낫지 않아?
옆에 삐져나갔다. 제가 작업 안 하는 대신에 보이는 건 잘 보이잖아요. 멀리서 보니까 왜 바둑도 훈수꾼이 잘 본대잖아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훈수만 두는 건 아니다.
아, 안타깝다, 야.
가끔 답답한지 직접 나서기도 하는데.
아, 아, 내가 해볼게. 나 왼손잡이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보.
그건 중요하지 않아.
여기 여기 이쪽에 이쪽에.
어떻게? 그래, 이쪽, 이쪽.
네.
보세요.
자기 손이나 치지 마라. 봐봐. 못이 엄마를 피해가.
뭐, 잠깐만. 이게 멀어서 그래, 내가.
내가 나.
마, 완벽하게 들어가잖아.
다 들어가.
퍼펙트.
열 방 이상 쳐서 안 들어가면 병원 실려가야 돼.
오, 박수! 딸하고 아내가 응원해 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나와서 보면서 이렇게 잘했다 박수도 쳐주고.
치어리딩이 필요한 남자야.
예, 어.
힘이 나세요?
<laughs> 글쎄요. <laughs> 재미.
힘이 안 나는 거였어?
안 해, 안 해주면, 안 해주면 슬퍼해요, 근데.
대답은 그렇게 해도 망치질에 힘이 넘치는 김창옥 씨. 모녀의 응원이 힘이 되긴 하나 보다. 그날 오후.
열 살인데 극복할 시간이 많이 필요해.
잠깐만, 여기 위에 먼저 칠하고.
아, 나는
그래서
창고 일을 마무리하고 이번엔 집 내부를 손보고 있다. 집을 짓기 시작한 지 일 년 반이 다 되어가는데도 아직 미완성이다.
그치. 뭐 마음을 어디까지 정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근데 아직 손댈 데 많아요.
점차 이렇게 조금씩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럼?
그렇죠. 마음이 뭐 조급하지 않게 생각하면 또 재밌을 수 있, 있고요. 또 근데 또 그렇지만 않고 자꾸 또 만드는 입장보다 또 애엄마 입장에서 쓰는 입장이니까 맨날 좀 미완성된 느낌으로 사는 게 그다지 뭐 항상 좋을 수는 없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암묵적으로 이렇게 압력이 <laughs> 오죠. 빨리 해줬으면 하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런 분위기 있으니까 이렇게 마냥 이렇게 한가하게 즐기면서 하지는 못해요.
김창옥 씨는 집을 지어본 경험이 없었다. 하지만 찍어내듯 똑같이 생긴 집이 아닌 가족들의 개성이 담긴 집을 짓기 위해 의견을 모아 설계하고 일일이 손으로 작업하며 집을 지었다. 그 덕에 미숙한 부분은 있지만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가족만의 독특한 집이 탄생했는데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방문이 없다는 것이다.
아파트에 있는 애들은 요즘에 보면 무슨 족이라고 해도 바퀴벌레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다 뿔뿔이 들어간다고. 저희가 이 층에서 모든 걸 다 문이 없으니까 단번에 부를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먹고 싶어? 먹을지 모르겠다 너.
꽤 넓거든요.
깻잎 담갔다고.
여기가 평수가. 평수가 오십 평이 넘으니까 꽤 넓은데도 여기서 눈이야 하고 부르면 저쪽에서 대답해요.
지금 생각났어.
그리고 내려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파트는 뭐 이십 평대 아파트만 돼도 문 닫아 놓고 있으면 문 열지 않으면 소리 안 들리잖아요.
지금 담갔는데 아니야. 지금 담근 게 아니라 지금 꺼내는 거야.
문 열고서 해야지.
아, 내가 진짜 피디님 오니까 내가 별도 이거 특별히 줘야지.
근데 여기는 그보다 두 배 이상 커도 이 구석에서도 소리치면 다 들리는 거예요. 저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렇게 네 영역, 내 영역 그런 것들이 좀 적죠.
가족과 함께 집을 짓는 건 생각보다 더 큰 행복을 선사했다. 특히 도시를 떠나 시골로 오면서 작은 변화도 일어났는데 인스턴트 대신 자연 그대로의 맛에 익숙해진 것이다.
예, 전에는 주로 이제 반가공이나 약식 요리만 위주로 했거든요. 진짜는 처음부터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걔도 이- 엄마, 엄마 음식 솜씨랑 많이 비슷해졌어요, 지금. 다 잘하는 것도 있고.
첫째 딸 눈이가 오늘 고생한 동생들을 위해 특별한 고기 요리를 만들고 있다.
야, 너 너무 야 잘하면 안 돼, 야. 그럼 엄마가 조금 위축되잖니.
동생들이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엄마가 캐온 산나물이 살짝 미덥지 못하기 때문이기도 하다.
산나물을 닦고. 딸은 뭐 좀 육류 요리를 잘하고 오븐 요리를 잘하니까 나는 좀 내가 쟤보다 잘하는 게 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치려고 그래요.
야, 뭘?
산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뜯어다가 모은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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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보셔야 돼. 어머, 이거 좀 다른 거 나왔어요. 이거, 이거 좀 보세요. 이거.
그거 뭐야? 먹어도 되는 거야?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니야, 이게 고사리 이런 거야. 아우, 내가 얘도 못 먹을 걸 뜯어왔더니, 어머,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건 다른 거예요. 요거는 며느리치예요. 며느리치. 그리고 아, 며느리치.
이름만으로 기분 나빠.
그 다음에 어머, 요, 요런 거 있어요. 요런 거. 요런 것도, 요거, 요거, 요거 발에 이거 오이치나물, 오이치나물. 야, 이게 몇 종류냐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내가 또 오늘 공부한 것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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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게 무슨 나물인지 몰라요. 제 이름을 몰라. 잃어버렸어요. 이해해 주세요.
그, 그런 거 알아, 엄마.
내가, 내가 양주에 가서 다시 알아가지고 와서 다음에 연락을 드리든지 할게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건지 의심이 갈라 그래.
아니야, 그건 내가 물, 아니야.
생긴 거 봐. 생긴 게 나는 독초요 이렇게 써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걸 몇 번을 물어봤어. 먹어도 됩니까? 네, 먹어도
이상하게 생겼. 뉴스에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버섯 잘못 먹고 다음날 눈 못 뜨는 사람, 약초 잘못 캐와서 다음날 눈 못 뜨는 사람, 화장실에서 나오질 못하는 사람들.
야, 너.
그 사람 중에 일부가 되고 싶진 않아요. 내가 개우지도 않았는데 남의, 남이 개운 거 먹었다가 먼 환청기를 한 번에 가기엔 아직 어립니다, 저는.
아, 내가 그렇다고 그렇게 하겠니? 아이고, 야, 너 진짜 딸이지만.
아니 근데 종류가 너무 많고 가끔씩 모르는 애가 나오잖아?
어. 어디서?
걔네 중에서
아니, 야, 너 그렇게 말하지 마. 그분이 그랬는데 다 이거 먹는 거래. 옛날부터 먹어오던 거고. 아이고, 야, 내가 그렇다고 너한테 못 먹는 걸 주겠냐?
자신이 캐온 산나물을 저렇게 말하다니 생각할수록 엄마는 섭섭하다.
아, 근데 누냐 좀 서운하다. 왜냐하면 넌 엄마에 대한 믿음이 약한 것 같아. 어떻게 너는 그렇게 엄마를 의심할 수가 있냐?
아, 내가 먹어주잖아 나중에.
응, 그래 먹어줘 맛있게. 너 이게 산나물이 몸에 진짜 좋대. 이 되도록이면 저는 그 여기 와서 시골 와서 좀 음식하는 거 하나 바뀐 거 있어요. 양념을 극도로 제한해요. 어느 야채든 그 야채가 가지고 있는 맛이 있고 향이 있어요. 그걸 가능하면 좀 즐기고 싶어요. 그래서 양념을 극도로 자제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열심히 캐온 산나물 덕에 아이들 또한 그 깊은 맛에 반해버렸다.
며느리치 먹어봐, 며느리치.
어쩔 수 없이 먹게 됐는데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많죠.
쑥.
아, 그래, 그 표현이 가장 적절하다.
저 쑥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생각. 어, 시금치가 맛없어져요.
네. 시금치가 생각보다 밍밍하다는 거.
아, 진짜 그건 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얘기해서 내가 동감했어요.
산나물은 이렇게 감칠맛이라기보다 씹을 때 진짜 뭔가 살아있는, 아, 뭔가 피부, 피가 맑아지는 기분? 네, 그런 이게 워낙 싱싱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도 남동생들은 나물보다 아직은 고기가 더 좋은 모양.
맛있는 게 좋아 좋아.
김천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다. 응?
육류니까.
됐어?
자, 가져와라.
하루 종일 고된 일을 하느라 허기가 진 탓인지 아버지 또한 남동생들처럼 눈이의 요리에서 눈을 떼지 못한다. 풍성한 저녁 식탁에 올라온 음식 재료들은 대부분 집 근처 산에서 얻어온 것들. 여기에 누나가 만들어준 고기 요리까지 더해지니 남동생 수로와 천둥이는 입가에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
딸 음식이니까 당연히 맛있겠고 저야 좋죠. 그냥 저야 입만 빌려주면 되니까. <laughs> 참 아주 환영입니다. 저는 그냥 <laughs> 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엄마는 주로 그 뭐지 된장찌개나 그런 거를 해주기 때문에 솔직히 전 누나가 해주는 게 더 좋죠.
야, 엄마가 무슨 된장찌개만 짓냐? 김치찌개도 짓
아니, 아니 어, 김치찌개 다 짓긴 짓지만 솔직히 말해서 누나는 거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 거의 다.
처음 먹어요 그런 거, 그지? 특이한 거.
제가 요리를 할 때 제 동생들하고 제 아빠를 위주로 해요, 사실. 입맛을 그쪽으로 맞춰요.